마지막 경기만을 남겨놓은 지금 이 경기로 최후의 출전자가 결정됩니다. 첫 선수는 자신의 역대 최고 성적을 경신한 메아리아의 대표 카치나!
여기야! 카치나 화이팅!
그리고 그 상대는 어린 나이에 이미 수많은 영광을 쟁취한 샘물무리의 용사 말라니! 친구 사이에 얼마나 뜨거운 결투가 펼쳐질지 함께 지켜보시죠!
여기까지 왔는데 아직도 떨려?
상대가 너니까 그렇지. 그래도 너라서 다행이야. 지더라도 미련은 없을 테니까.
무슨 소리야!
어?
카치나, 지금은 양보할 때가 아니야. 나보다 더 승리를 원하잖아? 그렇다면 큰 소리로 외치라고!
이기고 싶어! 말라니, 이번엔 꼭 이길 거야! 미안해, 말라니. 진짜 미안해. 내가 너무 세게 때렸지.